안녕하세요, 동행입니다. 오늘은 타이틀 보유 효과에 대해서 좀 정리하고 어떻게 작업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타이틀 보유 효과란, 이게 보시면은 어, 뭐 타이틀마다 이렇게 타이틀 장착 효과라고 돼 있는 거는 타이틀을 제가 이렇게 타이틀을 썼을 때 크라바흐, 크라브바흐 벌목꾼이라는 이 타이틀을 장착했을 때 이제 저한테 붙는 효과고요. 여기 말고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 어, 이렇게 보유 효과 있음이라고 하는 이 보유 효과를 가지고 있는 타이틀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는 이 타이틀을 굳이 달지 않아도 이거를 타이틀을 가지고 있는 것만으로 해서도 이 효과가 적용되는 것을 타이틀 보유 효과라고 하거든요. 근데 이것들이 되게 중요한 게 가지고만 있어도 이 스탯들이 적용되기 때문에 한마디로 이제 스탯이 계속 이제 영구적으로 올라가는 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 효과가 이제 어느 것들이 있고 이것을 어떻게 하면 좋은, 그 어떻게 작업하면 좋은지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보도록 할게요. 제가 어, 지금까지 좀 알아본 바로는 요런 식으로 지금 좀 정리를 할 수 있는데, 총 직업 레벨작이 있고요. 그리고 부캐 전직하는 작업이 있고 개별 직업 레벨작이 있습니다. 자, 먼저 총 직업 레벨작부터 좀 말씀드리면은, 자, 여기 업적을 보면은 어, 밑에 계정 업적에 모험가의 가능성이라고 있습니다. 그럼 여기 보면은 가능성의 결실이라고 이렇게 가능성의 결실 일이라고 있어요. 밑에 이제 타이틀을 주죠. 요거를 달성했을 때 다재다능이라는 타이틀을 주는데, 이 다재다능은 공격력 이백칠십오, 방어력 이백칠십오, 무려 이백칠십오씩이나 주는 네, 이런 타이틀입니다. 이게 보유 효과로 적용되기 때문에 가지고만 있어도 그냥 바로 올라가는 효과니까 반드시 따셔야 되는데요. 이게 생각보다 클래스 누적 레벨 육백칠십오를 달성하기가 생각보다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요거를 아무래도 영상을 일찍 본 분들은 더 일찍 이제 달성을 할 수 있을, 있게끔 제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거를 달성하는데 육백칠십오씩 달성하려면 현재 직업이 총 열여덟 개이기 때문에요. 어, 열여덟 개 직업 평균 레벨이 한 사십, 삼십팔 정도에서 사십 정도 되면은 되거든요. 자, 근데 요거를 달성하는 방법은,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이겁니다. 지금 클래스를 보면은요, 보통 본인이 키우는 클래스가 있을 거예요. 본인이 그 지주, 주직업으로 키우는 클래스. 저는 원래는 전사를 키웠었는데, 어, 전사로 계속 이제 뭐 던전도 돌고 운동전 쓰고 하다 보면은 알아서 전사, 전사 레벨은 계속 올라가거든요. 저는 지금 물론 대검으로 바꿨지만은 전사라고 가정을 하고 얘기를 할게요. 전사 레벨은 알아서 계속 이제 던전이나 이런 걸 돌면서 올라요. 경험치를 먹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 전사는 예를 들어서 이렇게 보통 엠블럼에다가 엠블럼을 보면은 엠블럼 클래스 레벨업을 하거든요. 정령의 흔적을 사용해서 클래스 레벨업을 하는데 자기가 본 직업, 자기가 쓰는 주직업에는 절대로 이 정령의 흔적을 주시면 안 됩니다. 이제 자기가 이거는 순수 먹는 경험치로만 본 직업은 레벨을 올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 외에 다른 직업에 계속 이 정령의 그 흔적을 레벨, 정령의 흔적을 주면서 레벨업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다 본 직업 빼고는 다 일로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저는 삼십오씩 지금 다 맞추고 있잖아요. 그리고 한 가지 특징을 보면은 이렇게 검 쓰는 직업만 저는 지금 사십을 맞추고 있거든요. 이거는 왜 그러냐면은 어, 이 무기 룬 중에 천자루의 검이라는 무기 룬이 있습니다. 현재는 이게 지금 거의 일 티어 룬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데, 이거는 검을 사용하는 클래스 레벨 사십을 달성할 때마다 공격력이 사 퍼센트씩 올라가서 총 여섯 개를 달성하려면 총 공격력이 이십사 퍼센트가 올라가겠죠. 그래서 공격력이 가장 많이 올라가는, 어, 무기 룬이라서 현재 가장 일 티어급 룬으로 평가를 받고 있기 때문에 어, 요거를 조금 같이 달성해 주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저는 개인, 어차피 저거는 나중에 어비스 돌면서 이제 먹을 수 있다라고 이제 가정을 하고 이제 하는 거기 때문에 클래스 레벨을 보면 뭐 전부 다 삼십팔씩 올리는 게 아닌 이 검을 들고 있는 검, 검과 관련된 클래스만 사십을 찍으시고요. 나머지 검과 필요 관련 없는 것들은 삼십오씩 전부 다 찍어. 전 아직 다 달성을 못했죠. 요거 이제 더 해야 되는데 나머지 것들은 삼십오, 검과 관련된 것만 사십을 찍으면서 넘어가면은 거의 육백칠십오가 되거든요. 딱. 그러니 그 본인이 이제 본인 원래 직업이 레벨이 좀 더 높아, 높아진다라는 가정하에 요게 또 이것도 만약에 낮아버리면 조금 문제가 되겠죠. 달성이 안 되는데 이게 뭐 오십 넘어간다라고 하면은 달성이 되니까요. 사십, 나머지는 삼십오 요렇게 정령의 흔적을 써서 레벨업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러니까 저는 이제 검술사 레벨만 사십 찍고 나머지 이제 요 나머지 거 몇 개만 작업하면은 이제 다재다능이라는 타이틀을 딸 수 있겠죠. 자, 이것이 총 직업 레벨 작입니다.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천자루검, 천자루의 검 룬 때문에, 룬 때문에, 어, 검 관련 직업 사십, 나머지 이외 직업 삼십오씩 올려주시면 되고요. 검 관련 직업은 이게 뭐 전사, 검술사, 대검전사, 그리고 빙결술사, 도적, 듀얼, 듀얼 블레이드, 요렇게 여섯 개 거든요. 그래서 끝에가 안 보이네요. 네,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맞죠? 자, 요렇게 사십, 이 회 직업은 삼십오, 그리고 본직업, 이거 이 회 본직업은 레벨이 좀 더 높겠죠. 오십 몇 이렇게 가겠죠. 네, 그렇게 하면은 이제 육백칠십오 작을 달성합니다. 총, 총 레벨 육백칠십오 달성. 육백칠십오 달성. 자, 이러면은 이게 다재다능 획득이거든요. 이게 공격력 이백칠십오, 방어력 이백칠십오라고 했죠. 자, 여기에 또 하나가 더 있습니다. 자, 육백, 육백칠십오 말고 육백칠십오를 달성하면은 이거 다음 게 또 열리거든요. 모험가의 가능성 이 번이 열려요. 이 번이 열려서 어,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구백칠십오였던 것 같은데 지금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는데 구백오십 혹은 구백칠십오거든요. 자, 그렇게 따지면은 모든 캐릭터 레벨이 거의 육십 가까이 달성이 돼야 돼요. 열여덟 개니까 어, 육십도 구백칠십오면 육십 조금 안 되게끔 해야 되겠네요. 그죠? 한 오십팔, 뭐 오십칠 뭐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자, 요거 그 다음 거 구백칠십오라는 가정하에서 한번 해볼게요. 그 다음 거 이거는 당연히 이제 그 가까운 미래에는 안 되겠죠. 다음 총 레벨 어, 업적이 해금됨, 해, 해금됩니다. 이거는 구백칠십오고요. 요거는 총 레벨 거의 대부분 직업 한 오십팔 렙쯤 돼야 됩니다. 오십팔 렙쯤. 자, 근데 요거를 하는 방법을 조금 알, 아, 말씀을 드리면은, 어, 이거를 평균적으로 다 오십팔 렙을 찍는 것보다 제가 봤을 때는 일부 계열, 그러니까 아까 저 검술사 쓰는, 이따가 이게 개별 직업 레벨, 레벨작이랑도 좀 연관이 되거든요. 개별 직업 레벨작이랑도 좀 연관이 되니까 이거를 미리 조금 말씀드리면은 개별 레벨 직업 레벨이 육십오가 되면은 이것도 육십오 시 육십오 레벨 달성 시 어, 보유, 보유 효과 타이틀이 생깁니다.
자, 그러니까 모든, 그러니까 결국에는 우리가 모든 캐릭터의 직업 레벨을 육십오를 만들어야 돼요. 자, 그런데 이건 문제는 뭐냐면 이거는 한 캐릭으로만, 한 캐릭터로만 해야 되는 문제가 생기고요. 이거는, 이거는 부캐로 해도 상관없음 이거든요. 자, 그러니까 육십오 레벨 달성을, 그러니까 나는 본캐로만 육, 전부 다 육십오 레벨을 달성하겠다 라고 하면 너무 오래 걸려요. 그러니까 부캐랑 나눠서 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거 일 번이랑 이 일 번 그 구백칠십오 작이랑 제가 조금 이제 연관, 연동해서 조금 말씀을 드리면은, 예를 들어 부캐를 힐러 계열을 부캐로 육십오를 다 찍겠다. 힐러 계열이 이제 힐러 계열 삼 직업, 세 직업 있죠. 부캐 일로 육십오 달성을 하고요. 또 예를 들어서 궁수 계열 세 직업을 부캐 이로 육십오 달성을 하면은, 자, 요렇게 만약에 한다 치면 내가 본캐로는 힐러 계열하고 궁수 계열은 육십오 달성을 안 해도 되는 거죠. 자, 그러다 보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조금 본캐에서 조금 더 이득을 볼 수 있습니다. 좀 덜, 여기는 덜 찍어도 되니까 좀 이득을 볼 수 있죠. 그래서, 어, 본캐에 추-, 추천을 하는 거는 전사 관련, 전사, 전사 계열, 그리고 도적 계열, 그리고 마법사 계열. 자, 그리고 요, 아, 요렇게, 요렇게 육십오를 이 세 개, 이 세 개 계열의 육십오 레벨을 본캐로 달성하고요. 자, 요렇게 이렇게 나눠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그 외 직업, 그 외 직업 레벨을 올려서 총 레벨 구백칠십오 달성. 자, 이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은, 자, 요렇게 해서 아홉 계열이 육십오잖아요. 그러면은 요것만 해도 오백팔십오가 되거든요. 그리고 그죠? 자, 근데 만약에 본, 본 캐릭이 여기에 이제 포함이 안 돼 있으면은 이제 조금 이제 더 올라가겠지만, 이게 더 올라가겠지만요. 자, 요건 왜 그러냐면은 이거 칼 직업 이미 사십까지 올렸기 때문에 더 올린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그 외의 거는 마찬가지로 아홉 직업인데, 아홉 직업이 삼백구십만 올리면 되니까요. 나머지 직업은 한 사십오 정도? 사십사? 사십사, 사십사 정도만 올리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뭐 나는 뭐 이거 조금 올리기 어려워서 이거부터 다 달성하겠다 해서 뭐 나머지 다 오십 몇 이렇게 올려도 상관은 없습니다. 이건 이거 먼저 달성하고 싶어서 오십 몇 올리셔도 상관없는데, 그렇게 하면은 요거, 요거 달성이 이제 조금 이제 그러니까 이거 나, 나머지 이제 이 계열 요 위에 거 달성이 조금 어렵겠죠. 육십오 레벨씩 어차피 찍어야 되는 거니까 이걸 찍어야 아까 말씀드렸듯이 개별 레벨작이 되거든요. 그런데 요거를 사십사가 아니고 뭐 오십 몇씩 해서 이것도 그럼 다 오십 몇씩 되는 거잖아요. 육십오 레벨이 아니고 이것도 전부 다 그냥 오십 몇씩 해서 이걸 찍어버리겠다라고 하면은 요 직업작이 좀 늦어지니까 이 개별 레벨 직업작도 좀 말씀드릴게요. 요게 마찬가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밑에 가면은 전사, 저는 전사를 좀 많이 키웠기 때문에 전사 육십오 되면은 광란의 전사라고 타이틀 보유 효과 이십오, 그러니까 힘, 의지 이십오, 요렇게 효과가 생겨요. 그러니까 이게 모든 직업에 다 있습니다. 육십오 달성하면. 자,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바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뭐 요런 식으로 하는 거를 추천드리는데요. 굳이 나는 빠르게 공격력 방어력부터, 아, 요게 구백칠십오도 마찬가지로 공격력 방어력 이백칠십오에다가 이게 공방 이백칠십오 플러스 추가 체력입니다. 추가 체력이 있었던 것 같아요. 추가 체력 삼백이었나 오백이었나? 아무튼 있습니다. 뭐 아무튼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로 난 이게 더 중요해서 이거 먼저 하겠다고 하시면은 뭐 상관은 없는데, 아, 먼 미래를 봤을 때 그냥 가장 최고 효율적으로 봤을 때는 요렇게 찍는 게 조금 도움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해서 하는 거를 좀 추천드리고요. 자, 요거는 그 다음에 부캐 전직작에도 이게 그 보유 효과 있거든요. 이거는 좀 말씀드릴게요. 자, 업적에 가면은 똑같이 모험가의 가능성. 자, 여기 밑에 보면 저는 이거는 이미 달성해가지고요. 여기 보면 재빠른 발 이게 있죠. 재빠른 발은 이거는 지금 도적으로 전직하면은 얻을 수 있는 효과고요. 그 부캐 중에 도적으로 전직하면 얻, 얻을 수 있는 거고, 음... 자, 여기 찬란한 별도 있죠. 찬란한 별은 다른 캐릭터로 세 번째 퀘스트 전직 완료했을 때 얻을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요거 두 개만 해도 벌써 올스탯이 삼십이거든요. 근데 어, 제가 알기로는 이 두 개만 있는 게 아니고 여기서는 두 개죠. 근데 아마도 밑에 가면은 지금 더 있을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뭐냐면 어, 요거, 요거요. 영웅이 될하고 가능성을 발견한, 이것도, 이거 가능성을 발견하는 첫 그 본캐 키우면은 그냥 무조건 받는 거니까 이거는 없는다, 없는 거라고 치고요. 자, 두 번째 전직, 이거는 부캐 첫 번째 거를 전직을 하면은 받는 겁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지 부캐 두 번째 거를 하면은 찬란한 별을 받고요. 그리고 그 와중에 도적 계열 전직을 하면은 이 재빠른 발까지 받을 수 있어서 총 올스탯 십오씩 해서 사십오를 받을 수가 있거든요. 부캐 전직을 하면. 그래서 부캐 이거는 진짜 중요한 게 당장도 가능합니다. 왜냐면은 부캐 레벨 이십삼부터 시작인데 이십, 이십오까지만 키워도 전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키우고 한 오 분 정도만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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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은 바로 이거는 전직이 가능하기 때문에 네, 당장도 가능하고요. 첫 번째 부캐에서 올스탯 이십, 아, 올스탯 십오였죠. 십오. 두 번째 부캐에서 올스탯 또 십오 받고요. 그리고 도적 계열 전직에서 올스탯 십오를 받습니다. 자, 그러니까 첫 번째에서 첫 번째 부캐, 두 번째 부캐 안에 그냥 도적을 하나 키워서 하면은 이거 세 개 다 달성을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부캐에서 그냥 도적, 도적 계열로 전직을 하면 십오를 받을 수 있는데 현재 부캐를 총 세 개까지 키울 수 있거든요. 생성 가능. 자, 그러니까 제가 추천하는 바는 이제 다 키운다라는 전제 하에서 세 개를 해서 세 개를 다 키워서 요거까지 좀 신경 써서 같이 달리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만약에 나는 굳이 부캐 이렇게 많이 안 키우겠다라고 하면은 첫 번째, 두 번째 거는 무조건 만드시고 그 중에 하나를 도적 계열로 만드셔서 이 올스탯 사십오를 다 가져가시면서 대신에 요거, 요게 조금 빡세지겠죠. 요게 힐러 계열이 힐러 계열 육십오 달성하고 두 번째 부캐로 궁수 계열 육십오 달성하고 또 부캐 일, 이 합쳐서 음유시인 계열까지도 같이 또 육십오를 달성해줘야 되니까 조금 더 빡세지긴 하지만 뭐 그거는 뭐 자기 취향에 맞춰서 하시면 되고요. 자, 요렇게 하면은 모든 보유 효과를 다 딸 수가 있습니다. 지금 제가 조금 얘기한 게 조금 이제 복잡해서 어려우실 수도 있는데요. 자, 다시 한번 조금 쉽게 정리를 하면은 총 직업 레벨작이 있는데 이거는 한 캐릭터로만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캐릭터로 레벨을 굉장히 많이 올려야 되는데, 자, 첫 번째는 첫 번째 거 이제 직업 레벨, 총 직업 레벨작은 대, 전부 다 레벨을 삼십오 찍으시고 검 관련 직업만 사십 찍고 본캐는 한 오십 정도 되겠죠. 뭐 레벨을 계속 올렸으니까 검 관련 직업만 사십 찍어서 육백칠십오를 달성하면은 다재다능 공방 이백칠십오인 다재다능을 획득이 가능하고요. 자, 그럼 그 다음 업적이 해금이 되는데 그거는 구백칠십오입니다. 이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가까운 미래에는 할 수가 없어요. 결국에는 한 뭐 한 몇 개월, 일 년에서 몇, 일 년 그 이상도 걸릴 수도 있는데, 자, 이거는 대부분 직업 오십팔 렙쯤 찍으면, 평균적으로 오십팔 렙쯤 찍으면은 달성이 가능하지만 전부 다 오십팔 렙 찍는 것보다는, 왜냐면 그 육십오 렙 개별 직업 레벨작 육십오 렙을 찍으면은 여기서는 보유효과 타이틀이 또 획득이 되기 때문에 전부 다 오십팔 렙 평균적으로 찍는 것보다는 나눠서 육십오를 몇 개는 이제 계열, 계열당 나눠서 본캐로는 전사, 도적, 마법사 계열, 혹은 여기에서 그 본계정이 뭐 음유시인이다 그럼 본, 음유시인 계열을 넣어도 돼요. 이거는 바꾸셔도 상관없습니다. 대신에 넣은 거는 마법사 계열의 그 빙결술사, 빙결술사가 <laughs> 여기 들어있어서 이미 사십까지 올렸기 때문에 그냥 더 올리는 거 추천하는 것 때문에 그런 거고요. 굳이 바꿔도 어차피 여기도 사십 이상으로 올려야 되기 때문에 뭐 크게 차이는 없다는 거. 뭐 음유시인이 본 계정에 있다 그러면 음유시인 계정 그 계열을 넣어도 되고, 뭐 궁수 계열이다 그러면 궁수 계열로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요렇게 해서 세 계열 육십오 렙을 본캐로 찍고, 그 외의 계열은 이제 뭐 한 사십사나 뭐 사십오, 뭐 사십삼 뭐 이 정도 찍어서 구백칠십오를 달성한, 달성을 하시고요. 나머지 부캐로 개별 직업 레벨작, 이거는 이제 그 직업마다 육십오 달성했을 때 보유 타이틀, 보유 효과가 있는 타이틀을 주기 때문에 요런 식으로 계열을 나눠서 이제 부캐마다 계열을 나눠서 육십오를 달성, 그 정령의 흔적 써서 육십오를 달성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다. 그나, 그나마 효율적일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당장 할 수 있는 부캐 전직작은 첫 번째 부캐에서 올스탯 받고요. 이렇게 총 올스탯 사십오를 받을 수 있으니까요. 그 당장 부캐 두 개 정도 만들어서 하나는 도적 계열로 해서 올스탯 전부 다 땡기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추가적으로 하나, 이거는 좀 현질하시는 분들만 가능한 거긴 한데 에픽펫 보유 타이틀이 또 따로 있습니다. 에픽펫, 태생이 에픽펫들 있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냥 뽑아서만 나오는 애들, 그냥 자기가 성장시켜갖고 뭐야 그 승급해갖고 하는 애들은 안 생깁니다. 럭키박스로 뽑는 애들만 나와요. 이렇게 구성품 보면 이렇게 여덟 마리 있죠. 얘네들도 각각 다 그 뽑았을 때 보유 타이틀을 주거든요. 보유 효과가 있는 타이틀을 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어, 에픽펫 혹시나 뽑으실 때 저것도 좀 같이 노려서 좀, 물론 저거는 이제 운빨이죠. 그냥 운빨이기 때문에 뭐 원하는 대로 뽑을 순 없겠지만은 뭐 저런 것도 있다. 그래서 뭐 나는 좀 현금을 현질을 할 건데 어떻게 어떤 방식으로 했, 그 하면 좋을까라고 했을 때 어쨌든 여기도 보유 타, 타이틀이 있다는 거, 이런 식으로 연회색 라쿤 저는 뽑았기 때문에 이 타이틀 보유 효과 공십, 방십, 급소 회피 육십오 이거를 먹었고요. 근데 까만 아기 늑대가 이거는 지금 공 이십, 방 이십하고 효과가 지금 얘가 두 배가 더 좋아요. 그래서 다른 애들보다 이 연회색 라쿤보다 두 배가 더 좋거든요. 요거 까만 아기 늑대가 최근에 나온 펫인데 그것 때문에 지금 넥슨이 좀 욕을 많이 먹고 있습니다. 점점 보유 효과 늘려갖고 팔아, 그 펫 팔아먹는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욕을 많이 먹고 있는데 어쨌든 에픽 펫마다 보유 효과가 있다는 거. 그래서 요걸 아마 다 먹으면은 그 공방 백 정도씩 오르고, 그리고 플러스로 이런 스탯 같은 것도 한 육십오 정도씩 여러 개 해서 올라갈 거예요. 자, 그런, 그런 보유 효과도 있다는 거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 뿅!